선술집 난투 귀신 들린 회전목마. 이거는 무작위 덱으로 공포마가 두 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각 턴이 끝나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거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는 영웅이고 두 번째는 운용 능력입니다. 뭐 랜덤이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땐 사냥꾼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사냥꾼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두 번째로 한다고 하면은 뭐 악마 사냥꾼이나 도적이나 법사나 뭐 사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제 이렇게. 근데 전사, 주술사, 드루이드, 흑마법사가 제일 안 좋은 것 같고요. 흑마법사는 이 카드를 드로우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사냥꾼. 그리고 운용을 할 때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카드가 상대편 것도 내 거에 돌아오는데 이걸 어떻게 잘 하느냐 곰곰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큰 거는 안 주고 작은 거를 주는. 그리고 명치를 웬만하면 치세요. 명치를.
렉사르, 그 상대는 1, 2단. 여기서 끝내주마. 사냥을 시작하지.
있는 것도 좋죠. 처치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집어넣고요. 어차피 되살아나는 애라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그래서 사냥꾼은 영능은 명치를 치고, 이거는 하수인은 서로 간 보면서 이게 나갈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영능 한 대 더 치는 게 낫지.
이제 이게 제 거 되는 거죠.
재가 되어라.
하.
Job's done.
이거 진짜 잘 썼네 상대방. 내가 이건 나갈 타이밍이 안 좋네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Delay가 늦으면 안 됩니다. 누가 명치 빨리 치냐. 상대방도 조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악마, 악마.
어느 누가 우리 지원을 거역할 소냐?
나는 혼자 사냥하지.
이거 한 대 조금 이따 칠걸. 이게 1댄 더 올라가는데. 잡겠지 얘가.
이 하찮은 방해는 여기서 끝이다.
대상 도착.
악마.
그러니까 하수인이 1, 1짜리 안 좋은 거는 이쪽에 놓고 좋은 거는 이쪽에 놓고.
너희 주인, 너희 주인, 너희 주인, 너희 주인, 너희 주인, 너희 주인을 섬겨라.
잡아야지 이거.
시간이 부족하다.
얘가 다음에 1 남네. 1 체력이. 다음에 Q가 이게 5니까 3개.
난 진정한 힘을 가지고 있구나. 좋은 수였네.
예, 그래서 이번 선술집은 사냥꾼을 제일 첫 번째로 추천드립니다. 이번 선술집은. 그리고 나머지 영웅들은 뭐 어쨌든 공격할 수 있는 거 첫 번째 드리고요. 영능이. 그리고 사냥꾼이 하수인 잡는 것보다 본진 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더 빨라요. 그리고 권하지 않는 거는 굴단. 굴단은 정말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굴단, 전사 이 두 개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